자, 노인장기 요양보험. 자, 여기에서 만약에 저한테 보건행정 파트 중에서 가장 출제 범위가 많은 곳이 어디냐 이거예요. 노인장기 요양보험. 아주 곳곳에서 납니다. 노인장기 요양보험이라고 말은 안 해도 하여튼 보건행정에 노인장기 요양보험을 했으면 맞출 수 있는 문제가 한 세 문제? 최근에 세 문제 정도 나오니까 굉장히 많이 나는 파트예요. 버리면 안 됩니다. 꼭 나요. 꼭. 꼭 나요. 꼭 나고 많이 나고. 자, 노인장기 요양보험. 보험자는 공단이에요. 우리는 가입자예요. 가입자. 자, 국내에 거주하는 건강보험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 자, 대상자 65세 이상 혹은 65세 미만이어도 노인성 질병. 자, 우리 노인성 질병 뭐예요? 치매와 파킨슨. 그죠? 그래서 뭐 대체적으로 치매 말 들어가면 되고, 지주막하 출혈 이것도 다 어디예요? 거미막하 출혈, 그 뇌 쪽에, 뇌 쪽, 뇌경색, 뇌졸중, 그런 부분, 그런 거를 뭐라 그런다고요? 노인성 질병이라고 한다. 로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려운 노인. 자, 신청은 어떻게 하냐? 공단, 무슨 공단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의사소견서 플러스 장기요양 인정신청서를 내면 여기 공단 소속 직원이 오죠. 장기요양 인정조사표에 따른 조사 항목을 체크를 하죠. 자, 그래서 우리 건강보험공단에 신청을 하고 등급을 받아야 급여를 받을 수 있다. 우리 장기요양 인정 등급 유효기간은 2년이에요. 2년. 2년. 이게 그 옛날 책에는 1년으로 되어 있는데 2년이에요. 바뀌었어요. 자, 그래서 의사소견서 첨부하여 공단에 신청, 공단이 체크하죠. 종합하여 등급 판정. 자, 옷을 혼자 입을 수 있는지, 식사 혼자 하는지, 화장실 가는지, 기억력은 있는지, 길을 잃지는 않는지, 행동 변화가 있는지, 감정 기복이 있는지, 물건을 숨기는지, 남을 의심하는지, 위관 영양 환자인지, 유치도뇨 환자인지, 근력, 관절 가동 범위 체크를 해서 등급을 매기죠. 자, 그래서 1등급, 2등급, 3, 4. 여기는 신체적 1, 2, 3, 4. 그 다음에 치매 5 플러스 인지지원이에요. 그래서 등급은 5등급 플러스 인지지원인데 신체적 문제는 4등급까지 있고 아직 점수까지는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시설급여 이용할 수 있는 것은 1등급, 2등급이죠. 그죠? 거동이 힘들어서 1등급, 2등급 시설급여가 가능하다. 나머지는 재가급여죠. 집에서. 자, 그 다음에 치매는 5등급 플러스 인지지원 등급. 그래서 여기 점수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자, 내용 재가급여, 노인이 노인의 집으로 오는 거죠. 누가요? 방문요양 장기 요양 요원, 요양보호사 분들이. 그래서 방문 요양, 장기 요양 요원이 방문하여 신체활동 및 가사활동, 청소, 정리. 자, 방문 목욕은 쉬워요? 목욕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방문 간호는 간호, 간호사 등이 간호, 진료 보조, 상담, 구강 위생, 투약, 위관 영양, 도뇨관. 자, 주야간 보호는 자, 집 노인이 장기 요양 기간에 보호하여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 그러니까 그 보호자들이 낮에 한 사람도 없다. 그럴 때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 신체활동, 심신기능 유지 위한 교육훈련 제공, 경증 치매 환자에게 좋다. 국가에서 장려. 자, 어쨌거나 주야간 보호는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에 센터에 있는 거예요. 자, 단기 보호는 한 달에. 주야간 보호는 밤낮이니까 하루 중 일정 시간. 자, 단기는 센터의 장기 요양 기간에 보호하여 한 달에 9일 이내. 9일 이내요. 그 다음에 복지용구, 일상생활 또는 신체활동 지원에 필요한 용구를 제공하거나 대여, 뭐 휠체어, 지팡이, 욕창 예방 매트리스. 그래서 재가급여 안에 복지용구도 들어간다. 그래서 요게 방문요양은 신체활동, 가사활동, 목욕은 목욕, 간호는 간호, 주야간 보호는 하루에 일정 시간, 단기 보호는 한 달에 9일 이내. 자, 복지용구. 자, 그래서 재가급여예요. 재가급여가 우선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도저히 안 된다. 1급, 2급은 이제 시설로 들어가요. 노인 요양시설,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자, 여기에서 요양자가 들어가죠. 그죠? 시설급여. 자, 여기에서 이거 10명 이상 이거 났어요. 20109에 났어요. 자, 시설급여 입소시켜서 요양가 필요한 편의 제공. 자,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가정과 같은. 자, 그런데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말, 기출은 헷갈리게 안 내요. 헷갈리게 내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뭐예요? 10명 이상을 꼭 넣어줬죠. 그래서 요양시설은 10명 이상, 노인 요양 공동생활 가정이니까 5에서 9명이에요. 그래서 시설급여는 요양자가 들어간다. 자, 현금급여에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하는 게, 활용하고 있는 게 가족 요양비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특례 요양, 요양병원 간병비가 있는데 가족 요양비는 도서벽지, 오지벽지죠. 장기 요양기간이 부족한 지역, 천재지변, 수급자의 신체 정신 또는 성격상의 사유로 가족으로부터 방문 요양에 상당한 장기 요양 급여를 받을 때 지급되는 현금 급여가 가족 요양비예요. 나머지는 읽어보세요. 이게 뭐 우리나라에서 시행도 안 하고 있는데 뭐 시험에 낼까 싶기는 해요. 자, 뭐 그 문제집에도 요거 가족요양비만 물어봤고요. 자, 그럼 재원 조달은 어떻게 하냐? 장기요양보험료 우리 내죠. 국가지원, 본인 일부 부담금. 자, 건강보험료와 통합 고지하죠. 징수 후에 뜯은 다음에 각각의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자, 시설급여 시 20% 본인 부담. 집에 있을 때 15% 본인 부담. 그러니까 집에 있을 때 조금 덜 내는 거죠. 자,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의 방문간호, 재가급여 업무를 하는 장기요양 요원의 자격. 우리 방문간호는 뭐라 그랬어요? 보면 뭐예요? 간호사 등이 간호, 진료보조, 상담, 구강, 위생이라고 했죠. 간호사, 간호사 플러스 2년, 간호조무사 3년 플러스 교육 이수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치과위생사, 자, 그 다음에 이제 노인복지시설에 있는데, 자, 주거복지가 있고 노인의료복지가 있는데, 일단 우리는 간호조무사잖아요. 노인의료복지는 꼭 알아야 되죠. 아까 했어요. 그죠? 노인 요양시설은 10명 이상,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은 5에서 9명, 요양자가 들어간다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 노인 주거복지시설은 양로, 노인 공동생활가정, 요양자가 없죠? 노인 복지주택. 그래서 일상생활이 가능하다. 그래서 노인 주거복지시설이 있고 노인 의료복지시설. 자, 이름을 잘 보세요. 의료는 요양자가 들어간다 그랬어요. 여가는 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 자, 재가는 집에 있는 거죠. 방문 요양 서비스. 우리 가다 보면은 무슨 재가 노인 복지시설이라고 되어 있어요. 굉장히 뭐 방문 요양 뭐 이런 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많아요. 자, 거기에서 하는 게 방문 요양 해주고 방문 목욕 해주고 주야간 보호, 단기 보호 이런 거를 해주는 게 재가 노인 복지시설. 그러니까 여기 재가 노인 복지시설은 뭐예요? 집에 있는 노인을 케어해준다라고 하는 거고, 여기 재가 노인 그 이름을 제가 잠깐만요. 생각나서 뭐 daycare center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서 재가 노인 방문 요양, 방문 목욕, 주야간 보호, 단기 보호를 해준다는 거예요. 물론 나라의 허가를 받아야 되겠죠. 그다음 노인 보호 전문기관, 노인 일자리 지원기관, 노인 생계 자립 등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 시험에 난 거, 기출에 난 거, 노인 요양시설, 노인 요양 공동생활 가정이 있고, 아, 주거, 이거는 생활 가능한 게 양로시설, 공동생활가정, 노인복지주택. 여가는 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이네요. 자, 그래서 그 노인복지시설이 이렇게 있다는 거. 자, 많이 헷갈리면 일단 노인의료복지시설은 꼭 알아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 노인의료복지시설 이게 뭐예요? 시설급여, 그죠? 어디 있어? 네, 시설급여예요. 시설. 시설급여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노인장기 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자, 이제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왔어요. 그죠? 집으로 왔는데, 자, 이게 옛날에는 요양보호사가 가서 뭐 설거지도 해주고, 그 환자의 설거지가 아니고, 대상자의 설거지가 아니고, 뭐 다른 가족들의 설거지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그래서 문제가 많아서 아예 표준 서비스를 정해줬어요. 정해줬는데, 자, 신체활동 지원, 일상생활 지원, 개인활동 지원, 정서 지원, 기능회복 훈련 지원, 치매관리 이렇게 있는데 사실상 이게 우리 간호조무사 시험 문제는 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 달 수도 있어요. 달 수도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신체활동, 이거는 세면 도움, 구강, 머리 감기기, 몸 단장, 옷 갈아입히기, 목욕 도움, 식사 도움, 도움이에요. 도움, 체위 변경, 이동 도움. 하여튼 신체활동은 거의 도움이 많네요. 그다음에 일상생활은 취사, 청소, 주변 정돈, 세탁, 장보기, 이게 일상생활, 일상생활. 신체활동은 도움이 많아요. 일상생활은 내가 어떻게 해요? 밥 먹고, 정말 일상생활 하는 거죠. 밥 먹고, 청소하고, 주변 정돈하고, 빨래하고, 이 일상생활이죠. 우리 일상생활. 자, 그 다음에 개인활동은 나간다 생각하면 돼요. 개인활동, 외출 시 동행, 일상 업무 대행. 그 다음에 뭐 정서 지원은 말벗, 격려, 위로, 생활상담, 의사소통 도움, 방문 목욕은 방문 목욕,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 신체 기능 훈련, 기본 동작 훈련, 일상생활 동작 훈련, 물리치료, 언어치료, 작업치료, 인지 및 정신기능 훈련, 기타 재활치료, 치매관리 지원 서비스, 행동변화 대처. 자, 노인복지관 노인장기 요양 등급을 받지 못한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시군구에서 무역 서비스 제공할 수 있다. 노인복지관에서. 노인복지관은 뭐였어요? 노인 여가복지시설인데 여기서 한다고 합니다. 자, 보건소 재가 서비스를 받고 있는 대상자가 독감 예방접종을 요청한 경우 연계. 자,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요양급여의 적절성 심사하고 평가하는 기관. 자, 장기요양급여 제공의 기본 원칙. 가족과 함께 생활하면서 가정에서 장기요양을 받는 재가급여 우선적으로 제공. 그 다음에 의료급여. 자, 의료급여는 아직까지 기출에 나지 않았어요. 보험료 부담 능력이 없는 사람에 대하여 공공부조 방식으로 저소득층에게 의료보장하는 것이 의료급여. 그죠? 그래서 살짝 볼까요? 이거죠, 그죠? 여기 공공부조 이야기하는 거죠. 자, 공공부조의 의료보장의 의료급여 이야기하는 거죠.
자, 1종이 있고 우리 의료급여는 1종이 있고 2종이 있는데 1종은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중에서 근로가 안 되는 사람, 국내 입양 18세 미만, 자, 국가유공자도 의료급여네요. 그죠? 인간문화재도, 이재민, 의상자, 의사자, 북한 이탈주민, 5.18 광주민주화운동, 행려환자. 2종은 1종 중에서 뭐예요? 근로 능력이 있는 수급자를 2종으로 했어요. 자, 이거 무지하게 많죠, 그죠? 무지하게 많은데, 나는 너무 많아요. 힘들어요. 그러면 제가 요약본 해놨어요. 거기에서 나는 이것만이라도 알아야 되겠다. 그게 제가 기출에 나온 거 제가 모아놓은 거예요. 그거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 문제 풀어요. 노인장기 요양보험의 급여를 받으려면 등급 판정을 받아야 한다. 오. 노인 요양시설은 노인 의료복지시설이다. 오, 맞죠? 요양자 들어가죠. 노인 요양 공동생활 가정은 노인 주거복지시설이다. 아니죠, 그죠? 이거 뭐라 그랬어요? 노인 요양이니까 뭐예요? 노인 의료복지죠. 양로시설, 노인복지주택, 노인 공동생활가정은 노인 주거복지시설이다. 이 맞죠? 그죠? 아, 이 너무 헷갈린다, 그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볼까요, 한번? 노인 양로시설. 양로시설, 노인 공동생활가정, 노인복지주택은 노인 주거. 맞네요, 그죠? 자, 재가 노인복지시설에서 하는 사업은 방문 요양 서비스, 맞죠? 뭐뭐 daycare 센터 얘기하는 거예요. 노인 생계 자립에 도움이 되는 정책은 일자리 지원이다. 오. 자, 장기 요양급여 중 재가급여 내용 중에 단기 보호도 포함된다. 아니죠. 단기 보호라 그랬어요. 자, 가족의 사정에 의해 일정 기간 동안 집을 비우거나 대상자를 돌보지 못할 때 이용되는 재가 노인 서비스는 단기, 이거 아니죠. 그죠? 뭐였어요? 뭔가요? 단기죠. 단기. 수급자의 집을 방문해서 청소, 정리 등을 도와주는 활동은 방문 요양이다. 오. 자, 수급자를 하루 중 일정 기간 동안, 시간 동안 장기 요양 기간에 보호하여 신체활동 지원 등을 제공하는 것은 주야간 보호 맞죠? 노인장기 요양보험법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급여 중 노인 요양병원에 입소하는 것은 시설급여 서비스가 포함된다. 오, 이거 뭐야? 이거. X, X. 나도, 순간, 이거 보세요. 자, 우리 노인장기 요양보험법, 자, 요런 거 어디 갔어요?
자, 노인 요양병원 아니라 그랬죠. 그죠? 노인 요양시설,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그럼 요양병원은 뭐예요? 요양병원은 의료법에 의료법이에요. 의료법에 그 적용을 받아요. 그거는 뭐예요? 노인복지법이잖아요. 아닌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노인복지시설 중 치매, 중풍 등 노인성 질환으로 심신의 장애가 발생한 노인들 입소, 자, 급식, 요양 등 편의를 제공하는 시설은 노인보건시설 아니죠. 이거 뭐예요? 입소시키는 거는 뭐라 그랬어요? 노인 의료복지시설이죠. 자, 대상자가 장기 요양 기간이 부족한 섬 지역에 살고 있어 딸로부터 방문 요양에 상당하는 장기 요양급여를 받을 때 지급되는 현금급여는 가족 요양비이다. 유일하게. 자, 노인 요양보호 중 시설급여에 해당하는 것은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맞죠? 자, 노인 요양시설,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 등이 입소하여 신체활동 지원 및 심신기능 유지활동을 위한 교육훈련을 제공하는 장기 요양급여는 시설급여이다. 맞죠? 자, 노인장기 요양 표준 서비스 내용 중 개인활동 지원에 해당하는 것은 외출 시 동행이 포함된다. 그죠? 우리 개인활동은 나가는 거라 그랬어요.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에 해당하는 것은 식사 도움이 포함된다. 맞죠? 신체활동은 도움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노인 요양급여의 적절성을 심사하고 평가하는 기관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다. 오. 노인장기 요양보험의 등급을 받지 못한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시군구에서 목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것은 노인복지관이다. 오. 자, 재가 서비스를 받고 있는 대상자가 독감 예방접종을 요청할 경우 연계할 수 있는 기관은 보건소이다. 오. 자, 됐어요. 이 노인장기 요양보험 꼭 해야 돼요. 꼭, 꼭. 자, 여기까지 할게요.